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자취생을 위한 추천 아이템 우노큐브의 G1 플러스 unboxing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컨셉은 신개념 스마트 set top box로 모니터에만 연결하면 TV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쩌면 문자에서 카카오톡으로 패러다임이 바뀐 것처럼 TV도 이제는 기존 set top box에서 이런 스마트한 기기로 바뀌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 초기 구입 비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한번 구입 시 고장나기 전까지는 TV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면 저는 납득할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이러한 설명보다 우노큐브 G1 플러스에 대해서 unboxing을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먼저 우노큐브의 G1 플러스 박스에서부터 백 퍼센트 free TV라고 적혀 있으며 대한민국 대표 TV의 푹과 함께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옆을 보면 디지털 튜너가 내장되어 있다 하고 뭐 미디어 플레이어, Miracast와 디엘엔에이를 지원하며 두 개의 확장 안테나도 지원합니다. 상세 스펙은 특별히 더 살펴볼 건 없지만 안드로이드 사 점 사 키캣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노큐브 G1 플러스 모델을 구입할 경우 이렇게 같이 박스에 푹 이용권이 들어있습니다. 프리미엄 gift card. 이 쿠폰을 등록하게 되면 실시간 TV나 브이오디 등 유료 서비스를 무료로 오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설치 후에 입력해 주도록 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개봉을 해보죠. 자, 짜잔! 아, 근데 제가 언박싱 덕후로서 여러 기기들을 개봉하면서 느낀 거지만 요즘은 십만 원 아래대의 전자기기에서도 새 제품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봉인실이 있지만 이 제품에 봉인실이 없다는 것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사용자 매뉴얼이 따로 들어있습니다. 오, 푹신푹신해요. 자, 이거를 들어 올려보면 일 차적으로 이렇게 우노큐브가 들어있죠. 이것도 한 번 더, 왜 따로 두 개로 해놨죠? 여기에는 우노큐브가 들어있습니다. 정육각형처럼 생긴 게 생각보다 무게가 있어요. 또 이쪽에는 리모컨이 들어있고 전원 어댑터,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우노큐브 본체와 어댑터, 리모컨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이 리모컨을 보니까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우노큐브는 올레 TV set top box를 만든 곳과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우노큐브 G1 플러스의 디자인은 정육각형에서 뒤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렇게 두 개의 안테나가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안테나는 유선 랜을 연결했을 경우 와이파이 공유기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취생들에게 좋은 아이템이라는 것이 티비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으면서 와이파이 공유기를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이 제품 하나로 모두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거울처럼 미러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시계가 나와서 탁상 시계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뒷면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전원 포트와 안테나 연결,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유선 랜 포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갖고 온 안테나 튜너를 살펴보면 포케이 유에이치디라는 문구가 가장 눈에 띕니다. 아마 이 제품 하나로도 유에이치디 포케이 영상을 수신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즉 우노큐브 G1 플러스에서도 포케이 티비를 수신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뭐 이제 다 살펴봤으니 본격적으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지금 여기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책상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데스크탑을 사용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빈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죠. 이제 우노큐브를 연결했으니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으로 이렇게 누르면 티비를 연결하면 이렇게 바로 화면이 나옵니다. 채널을 위아래로 돌려보면 바로바로 채널이 바뀌어요. 채널이 바뀌는 속도는 완전히 빠르진 않지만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느껴질 수준은 아닙니다. 채널을 보니까 굉장히 많아요. 스펙상으로는 약 이백사십여 개의 채널을 지원한다고 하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최소 우리가 보는 한에서는 채널이 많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심지어 저는 원래 티비에서 보지 못한 신기한 채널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거랑 비교해보면 원래 티비는 돈 내고 보는데 우노큐브는 초기 구입 비용만 내면 되니까 어 뭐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티비의 화질도 좋은 편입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까지 수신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런지 화질에 있어서도 불만이 느껴지는 수준이 아니에요. 게다가 이 우노큐브의 좋은 점이라면 푹티비와 연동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리모컨에 보면 푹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푹을 클릭하면 바로 푹 앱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 굳이 안테나를 설치하지 않아도 푹에서 실시간 티비가 모두 무료로 전환되었기 때문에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모든 TV 채널을 쉽게 시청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푹에서도 이렇게 여러가지 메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채널이 나오고 실시간 TV, 이거는 무료로 시청을 할 수가 있어요. 방송 브이오디나 영화 뭐 이런 거는 다 유료 채널이지만 실시간 티비는 다 무료입니다. TV 보고 싶을 때 이렇게 눌려서 바로 일반 티비처럼 시청이 가능합니다. 방송 브이오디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드라마나 예능을 바로바로 시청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운받는 게 귀찮기 때문에 매번 푹을 결제해서 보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활용하니까 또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또 좋은 점이라면 이렇게 메뉴 버튼을 클릭하면 android 앱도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제대로 활용하지는 못하지만 에이피케이 퓨어라는 앱을 통해서 여러가지 앱들을 모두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이라면 미라캐스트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미라캐스트는 내가 가진 스마트폰을 바로 미러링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엘지 지식스에서 바로 화면 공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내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을 바로 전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뭐 인터넷도 사용이 가능한데 리모컨으로만 인터넷을 사용하기에는 검색하기가 불편했습니다. 어차피 우노큐브 G1 플러스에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인터넷 검색도 나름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신개념 스마트 set top box인 우노티비 G1 플러스에 대해서 간단한 unboxing과 사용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노큐브를 직접 설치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에 좋았습니다. 확실한 장점이라면 초기 구입 비용을 제외하고는 무료로 티비를 즐길 수 있다는 것과 native한 안드로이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android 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티비를 지상파 TV 정도로만 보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뭐 물론 단점이라면 초기 구입 비용이 높다는 점, 그리고 유아이나 이런 사용성에 있어서 좀 매끄럽게 다듬어질 필요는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 약 일, 이 주간 제가 사용을 해보고 우노큐브 G1 플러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꾹 꾹 꾹 꾹 눌러주세요.